어디요? 아니, 안 보여. 방벽 계속 쏘자. 쟤도 언젠가 빠지게 돼 있거든, 힘이. 누가 이기나? 보자고. 방금 누가 자살할 것 같은데? 오케이, 좋아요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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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저 위층 어떻게 올라가노? 위층 어떻게 올라가노? 어떻게, 아, 여기 있다. 아, 위층 올라가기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놓기 있게 없기. 아, 미치겠네. 아, 이거 안 돼. 2층 못 올라가게 만들어놨어. 잠깐만, 여기 다시 해보자. 됐다, 됐다. 아, 됐다. 이제 뭐 됐네. 오케이. 오케이, 컷, 컷. 좋아요. 아이고, 재밌어. 아이고, 죽었다. 아이고, 죽었다. 똥규. 뭐야, 이거 뭔데, 이거 뭔데? 뭔데? 안 돼! 안 돼!
아, 또 철격이야?
아이고.
괜찮아, 난 살았어. 야, 저 자냥님, 제가 지켜드릴게요! 예! 좋았어.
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오, 잘했어. 뭐야, 지켜, 지켜, 지켜!
<laughs> 좋아요! <laughs>
아, 지켜줬다!
아,
살았어, 살았어. 잠깐만.
아이, 오른쪽에 리퍼, 아유.
잠깐만. 아유.
이거 솜브라 잡아야 돼요. 솜브라랑 심해.
빨리빨리 갑시다. 아니야, 아니야. 접속할 필요 없어. 잠깐만. 잠깐만. 나 자존심 상했어. 잠깐만. 쟤 왜 에임 저렇게 좋아? 잠깐만. 자존심 상해. 왜 나 못 맞추지? 잠깐만. 나 자존심 상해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당황하지 말자. 이게 아닌데? 잠깐만. 나 왜 이렇게 자존심 상하니? 잠깐만. 나 왜 앞을 못 가? 이렇게 된 이상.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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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<laughs> 뛰어. 좋았어. 좋았어. 치사하게 간다. 저쪽도 치사하게 나와. 나 궁 있다, 얘들아.
네.
나 멀리서 안 보고 쏴볼까, 집 앞에서?
네.
그래, 쐈어. 간다, 간다, 용 간다.
간다. 하늘로 간다.
간다, 간다.
하늘로 간다.
용이 하늘로 날아가야지, 멋이지.
지금?
용이 하늘로 날아가야지, 멋있겨. 용이 바닥에 기면 쓰다.
오, 야, 아파, 자식아.
엄청 멋있었죠, 용.
아, 이 자식아.
역시 용은 하늘로 날아야 돼, 멋있어.
예.
나이스.
역시. <laughs> 갑시다. 내가 용을 하늘로 날는 의미가 있었어. <laughs>